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산당 척결티비의 나공실입니다. 이번에도 서울구치소에서 여러분께 보내주신 고난극복티비 이형섭 전도사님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애국자분들께, 벌써 저도 서울구치소에 입소한 지 삼십 일이 다 되었습니다. 처음 입소 때만 해도 이렇게 좁은 방에서 여섯 명이서 지내다 보니 정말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답답했는데 인간은 적응하는 동물인지라서 현재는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최근 구월 십육일 낮 열두 시에 먼저 있던 일 번 선임이 나가고 낮 세 시쯤에 바로 시찰, 노란명찰, 즉 조직폭력배 같은 조직사범을 줄여서 시찰이라고 부릅니다. 사십이 세 시찰 한 명이 와서 저를 포함 나머지 육십 대 수감자들이 마음이 불편해졌었는데 제가 전도사로서 솔선수범해서 시찰 대신 설거지를 해주기로 했고 그 시찰 동생도 대화해보니 생각보다 성격이 부드럽고 협조적이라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먼저 있던 일 번 춘향이라는 분은 얼마나 먹을 것을 탐하던지 건강검진 전날 저녁 여덟 시에서 오전 검진 전까지는 금식이 기본인데도 굳이 아침 식사 시간에 건강검진자들은 배식이 안 나와서 삼 인분만 나왔는데도 결국 밥을 먹는 것을 보고 이야 진짜 철판 두껍다. 삼 인분에서 그걸 빼먹냐? 진짜 대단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분도 먹을 것이나 기타 소유욕은 지나치게 많았지만 저와는 사이좋게 지내다가 가셔서 다른 교도소로 이송 가면 반드시 편지를 쓰기로 했습니다. 이분은 매일 종일토록 성경 필사를 하는 분이라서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구월 십오일엔 수사접견 두 건이 예약이 있었는데 무슨 이유인지 둘 다 취소되었습니다. 한 건은 사랑제일교회 압수수색했던 서울경찰청 안보수사대 팀장이었고 한 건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저에 대한 추가 사건을 최대로 띄워서 괴롭히는 느낌이 드는데 좀 더 지나보면 알겠지요. 그리고 휴대폰 압수물을 서울구치소 쪽으로 반환했다 해서 가족편으로 접견 때 반납하려고 신청했는데 아직도 휴대폰이 구치소 측에 안 왔답니다. 분명히 박상호 변호사님이 제게 접견 왔을 때 휴대폰 반환했다 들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또 거짓말한 건지 모르겠지만 황당했습니다. 저들이 극심하게 탄압하고 재판을 불리하게 한다 해도 저는 전혀 개의치 않고 더욱 씩씩하게 진실하게 싸울 것입니다. 저는 현재 육 명 중에서 서열 삼 번이고 잠자리와 일과 시간에 앉는 자리도 훨씬 좋아져서 앞으로는 편지도 더욱 자주 쓸 수 있을 것 같고 묵상도 많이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구월 십육일엔 화요일엔 원일 형제와 제 어머니가 오셔서 바깥 소식을 듣고 복귀했습니다. 복귀하고 운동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아는 동생과 바깥 소식을 서로 나누고 희망을 가지라 했습니다. 미국의 찰리 커크 사망 소식은 정말로 커다란 이슈였습니다. 트럼프의 최측근이자 후계자로도 지목될 수 있던 영향력 있는 인물이 한국교회 탄압과 정치 탄압에 대해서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대변하던 분이라서 그분의 죽음이 마치 대한민국 사회를 향한 순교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미국, 일본, 유럽 등등 국제사회에 대한민국 직접음행 정부의 악행이 모두 드러나서 이들의 지배구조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수용실에서 최대한 전도사로서 솔선수범해서 잘 지내려고 노력한 덕분에 시찰도 그리고 두 명의 선임분들도 저에게 매우 협조적입니다. 그리고 군생활 중인 형영광 청년의 편지도 왔고 한 주간 열 명 이상의 분들이 영치금을 보내주셔서 방에서 인정도 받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접견 오는 분과 편지 쓰신 분, 영치금 보내신 분, 기도로 응원하시는 분 모든 분들이 저의 든든한 우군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찰 동생이 제가 받는 이심 서울고등법원 팔 형사부 판사가 합리적이고 정직하게 양형 사유를 살피고 대체적으로 좋은 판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아냐고 물으니 시사법률 신문에서 재판하는 사건을 일일이 보다 보니 성향을 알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이야 진짜 대단하네. 어떻게 그렇게 기억력이 좋냐고 말했더니 그 친구도 여섯 번의 감옥을 오게 되면서 나름대로 사건에 대해서 깊이 살펴보게 돼서 그렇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자네가 변호사를 해야겠구만. 빨리 공부해서 사법연수원 졸업하시게나 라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laughs> 여하튼 저는 방에서 매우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감옥을 두 번 드나들고 세 번째 구치소를 갈아타면서 저의 성격과 인품은 점점 성화되고 있고 부드러워져서 웬만한 공격이나 고난은 그저 지나가는 장애물 정도로 여겨지니 금방 위기를 넘기고 평탄한 상황을 만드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원일 형제를 통해서 바깥 소식을 편지로 자세히 받으니 더욱 위로가 되고 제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도 명확해집니다. 제가 광화문에서 제일 잘한 일이 충직하고 순수한 공산당 척결 박원일 형제를 광화문으로 전도한 일이라고 자신있게 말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꼭 원일군과 함께 최선 다하는 청년들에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반드시 나가서 갑절 이상으로 저를 위해 힘써주신 모든 분들을 잊지 않고 목숨 걸고 갚을 것입니다. 지금은 아직도 저를 욕하고 오해하는 분들이 적잖게 있는 줄 압니다. 저는 그분들도 속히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시고 서로 용서하는 마음을 품으시길 기도합니다.
시월 십칠일 첫 심리가 시작되면 저는 결코 거짓으로 무릎 꿇거나 아첨하지 않고 저의 잘못은 인정하되 언론, 엠비씨, 제이티비씨의 악적 보도에 대해서는 전보다 더욱 강하게 재판부에 알리며 투쟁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강하게 훈련을 시키시던지 웬만한 사건은 제겐 그리 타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신 고난은 불평이 아닌 감사의 재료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는 낮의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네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이사야 육십 장 십구에서 이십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악의 세력을 드러나게 하시고 의로운 주의 백성들의 눈물을 씻기시며 위로하실 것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없어질 악한 세력들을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구원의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함께 싸웁시다. 며칠 안으로 또 편지로 소식 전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연단에 연단을 거듭하며 단련되어지는 이형석 전도사 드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낮 두 시경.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고난극복TV 이형석 전도사님의 편지였습니다. 서울구치소로 이송되고 생활하시면서 그동안 많은 사람들도 겪으시고 또 좋은 분들도 만나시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또 새로 오신 그 시찰, 그러니까 조직폭력배 그 동생분도 알고 보니까 착한 분이고, 어, 또 적응도 잘하시고, 그리고 서울고법에서 시월 십칠일 팔형사부에서 있는 이심 재판에 대해서 그 판사에 대해서도 말씀을 정말 좋게 하셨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난극복 전도사님, 이형석 전도사님을 위해서도 어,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이심 재판도 우리가 같이 기도해서 무죄로 석방되시거나 또 감형이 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멸공 바로. 네, 지금부터 모바일 어플로 편지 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들어가셔서 검색에 이지온 메일 검색을 하시면 어플이 나오는데 저는 설치를 이미 해놨습니다. 설치해서 이메일, 아이디, 비밀번호 등록하는 회원가입을 절차를 거친 후에 이렇게 편지 쓰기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어플을 들어갔고요. 편지 쓰기가 나오죠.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편지 양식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색상을 원하는 걸 고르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달콤한 순간 뭐 이걸 쓰잖아요. 네, 편지 작성. 여기에 이제 가입한 이메일 주소를 씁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도 가입한 것을 입력을 하죠. 그럼 로그인이 되어서 편지를 쓸 수 있는 편지 양식이 나오는데 한번 클릭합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누른 다음에 글꼴은 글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선택을 해줍니다. 글꼴 선택하시고 글꼴 변경 누르면 선택이 되죠. 그리고 글씨 크기 보통으로 해주시고, 자, 이제 하단에 보류 버튼을 눌러서 잠깐 나옵니다. 그러면은 메모지에다가 저장해 놓은 편지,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쓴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길게 눌러서 복사, 원하시는 범위만큼 복사를 해요. 복사 누른 다음에 어, 나와요. 보류 버튼 눌러서 나온 다음에 다시 이지온 메일 열어둔 대기창에 들어가셔서 한번 누르고 길게 누르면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해서 편지 작성 완료. 자, 그리고 편지를 많이 쓰면은 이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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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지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작성 완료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누르신 다음에 다음 단계. 그러면 어, 여기다가 이제 사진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어플 안에 있는. 그럼 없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서 뭐 일반 우편이 있고 빠른 등기가 있는데 빨리 보내야 되는 경우에는 일일 특급으로 보내기도 하시면 되고 다음 단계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받는 사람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소지를 써야 되는 경우 있죠. 도로명으로 쓰면 더 쉽습니다. 자, 안양 판교로 백사십삼 이렇게 쓴다고 합시다. 네, 이렇게 나오죠? 도로명을 누르시고 구체적인 나머지 주소. 자, 그러면 팔, 삼, 삼, 사, 삼, 칠, 공 입력을 해줍니다. 나머지 번호를. 다음에 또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저장을 누르시고 방법을 일일 특급으로 보낸다고 했을 때 다음 단계. 그러면 편지 발송. 또 이렇게 결제 방법이 나오죠. 뭐 필수를 누르신 다음에 예를 들면 신용카드로 하고 싶다. 그러면 신용카드로 하시고 카카오페이로 하시면 카카오페이로 하시면 되고 해서 결제 발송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용약관을 전체 동의하시고 결제하시려고 하는 수단을 저 같으면은 농협 엔에이치페이로 해서 이제 결제를 누르면은 결제 비밀번호 누르고 마지막으로 결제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편지를 보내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보냈다고 하는 그런 편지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발송이 된 것입니다.